여러분들 벌써 달라진 거 눈치채셨나요? 제가 모자를 잃어버렸나봐요. 네, 오늘까지만 찾을 때까지 이 모자 쓰고 촬영하겠고요. 근데 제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핸드폰이 지금 A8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등록은 안 했지만 핸드폰이 있습니다. 등록은 안 했지만 이게 근데 문제가 샀는데 아직 등록은 안 했고요. 샀는데 어쨌든 이게 A7이에요. 더 낮아요. 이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 그대로 이거 써라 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을 많이 이거 안 좋음을 눌러주시면 싫어요를 눌러주고요. 그래도 뭐 새로 샀으니까 어쩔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추천해 주도록 해주세요. 아, 여기 지금 반사해서 보이죠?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보이시면 지금 촬영하고 있는 핸드폰이 A8이고 이게 A7이에요. 네, 이거는 카메라가 이렇게 노란색이랑 검정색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이건 세 개가 있거든요. 뭐가 좋은지 몰라가지고 찾았습니다. 잠깐만요. 아, 그리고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랑 목소리가 비슷하든지 그냥 얼굴은 아직 안 합니다. 얼굴은 안 합니다. 아, 나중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 이렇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번에 댓글이 사용 중지가 됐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걸 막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뭐 다른 영상 원하신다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이보다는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멈출게요. 네, 그럼 여러분들 안녕.